이 차량은 더 이상 로우 카니발이 아닙니다. 에스더블유밴 카니발 하이리무진입니다. 외관을 봤을 때는 아, 카니발 하이리무진 맞구나, 카니발 하이리무진 정말 괜찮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고퀄리티 하이리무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의전이 되고 차박도 되는 나만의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어디서? 서원모터스에서 계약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스더블유 서원 황실장 인사드립니다. 금일 차종은 특장 카니발 에스더블유밴 하이리무진 출고기입니다. 작업 내용은 우리 에스더블유밴 하이리무진 추가적으로 프리미엄 차 패키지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저 황 실장이 작업이 어떻게 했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 멀리 경기도 양주시에서 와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또 이렇게 와주셨는데 오늘 차량 또 작업이 어떻게 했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차량이 이렇게 입고가 되었는데 오늘 차량 노블레스 등급 가솔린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블유밴 하이리무진 차량으로 이제 계약을 해주셨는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고객님 좀 외관에 좀 힘을 주셨습니다. 물론 로우 카니발이 아닌 에스더블유밴 카니발 하이리무진으로 차량 작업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더 이상 로우 카니발이 아닙니다. 에스더블유밴 카니발 하이리무진입니다. 외관을 봤을 때는 아, 카니발 하이리무진 맞구나, 카니발 하이리무진 정말 괜찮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외관을 봤을 때는 로우 카니발 색상도 블랙이기 때문에 위에 하이 루프 색상도 블랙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몰드 타입은 시그니처 몰딩 타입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군더더기 없는 우리 시그니처 몰딩은 하이리무진을 연상케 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이질감 없는 우리 하이리무진 라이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에스더블유밴 하이리무진 최고.
따봉!
기본적으로 우리 에스더블유밴 카니발 하이리무진 계약 시에는 제공되는 품목이 있습니다. 신차 패키지 당연히 들어가죠. 외관에 이렇게 썬팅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피피에프, 피피에프도 했기 때문에 이 차량 신차 패키지 적용한 차량 맞습니다. 검수도 깔끔하게 작업했으니까 신차 패키지 에스더블유밴 하이리무진 하면서 만나보세요. 신차 패키지 최고.
따봉!
자, 오늘 고객님 이렇게 외관은 영락없는 우리 에스더블유밴 하이리무진인데 외관이 이렇게 힘을 엄청 줬어요. 자, 우리 에이지사 바디킷을 정착을 했기 때문에 전후, 자, 머플러 팁까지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정말 웅장하죠. 이게 바로 카니발 하이리무진의 포스입니다. 에이지 바디킷 최고.
따봉!
실내 입성을 했는데 이 카니발 정말 프리미엄 카니발 하이리무진 맞습니다. 서원에서 이렇게 full trimming 작업되어 있는 차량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에스더블유밴 카니발 하이리무진 오늘 정말 위력이 좋습니다. 풀 트리밍 패키지에 풀 차박 패키지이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무드등 B타입으로 설정을 했고 양 사이드 무드등은 A타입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다이아몬드가 도드라지는 A타입과 스프라이트 느낌을 주는 B타입을 이렇게 두 가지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이렇게 시공을 한 게 우리 에스더블유밴 하이리무진의 특징이고요. 이 열의 조수석 쪽에는 상단에 보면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메인 무드등 이렇게 껐다가 이렇게 킬 수가 있고요. 사이드 무드등도 이렇게 껐다가 이렇게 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도 컨트롤러가 존재하기 때문에 양쪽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블유밴 카니발 하이리무진의 요소 핸드메이드 느낌 아주 좋습니다. 여기 옆에 보시면은 티비 버튼도 있는데 이 티비 버튼 딱 누르시면은 이십칠 인치 삼성 스마트 모니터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에 정말 필요한 요소들 다 담아드렸습니다. 에스더블유밴 카니발 하이리무진 최고.
이렇게 하이 루프의 요소는 작업을 다 해놨는데 오늘 고객님 프리미엄 차박 패키지를 작업을 했죠. 프리미엄 차박 패키지 시트부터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무진 시트는 메인은 네이비, 패턴은 A 패턴, 포인트 색상은 바닐라로 이렇게 가미를 했습니다. 전체 네이비 메인 색상이 들어가고 바닐라로 이렇게 포인트를 하니까 와, 정말 명품 리무진 시트가 탄생이 됐습니다. 패턴도 하나하나 이 스티치 라인 따는 것도 보고 와, 이 마이크로 원단 아주 좋아요. 정말 앉았을 때는 착착함이 실크 원단이기 때문에 정말 이 포근한 느낌 아주 좋습니다. 허리에 버켓도 탄탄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포근하게 안아주는 버켓 리무진 시트, 레스트 목베개까지 아주 금상첨화입니다. 이 열 리무진 시트 최고. 이렇게 프리미엄 차박 패키지에는 이렇게 리무진 시트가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고객님 리무진 시트를 하면서 레일 개조까지 추가를 작업을 하셨어요. SW 멀티 공간 레일 패키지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이 레일 개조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앉아있을 때는 이 공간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공간을 더 넓게 가볼게요. 자, 이런 공간이 나와요. 왼쪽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reclining은 물론이고 이런 넓은 legroom도 십일자 레일에서 다 만나볼 수 있어요. 정말 넓은 공간이죠. 와, 이 넓은 공간에서 이렇게 편하게 쓰고, 자, reclining 했을 때는 정말 좋은 공간이 생깁니다. 이십칠 인치 모니터도 아주 스마트하게 즐길 수가 있네요. SW 멀티 공간 레일 패키지 최고. 그리고 프리미엄 차박 패키지 또 어떤 게 특징일까요? 전체 full trimming 깔끔하게 일 열, 이 열, luggage 트렁크까지 전체를 꽉 썼습니다. 아주 색감 좋죠. 오늘 색상은 컨셉이 네이비이기 때문에 전체를 이렇게 네이비로 돌렸어요. 카니발 특장을 이렇게 손을 대면 이런 느낌이 나오십니다. 도어 패턴은 상단은 다이아 네이비, 중단은 바닐라, 하단 네이비 이렇게 투톤으로 가미를 했고 B pillar 하단이랑 luggage까지 깔끔하게 싸드렸습니다. 천장 필러는 뭐 말이 필요 없죠. 스웨이드로 원단을 바닐라 깔끔하게 했기 때문에 full trimming 느낌을 서원모터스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체 full trimming 최고. 프리미엄 차박 패키지만큼 바닥 작업도 프리미엄이죠. 어떤 작업을 했을까요? 시그니처 마블 바닥, 특허받은 일 차 철제 프레임, 이 차 방수 남아합판으로 탄탄하고 견고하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색상은 네이비 색상과 아주 일체감이 있는 아이스 그레이 색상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추운 겨울날 아주 어울리는 겨울왕국의 느낌 아주 좋네요. 시그니처 마블 바닥까지 하면서 이렇게 양옆에 door scuff 엘이디로 설치를 했기 때문에 존재감 뿜뿜 우리 하는 카니발입니다. 엘이디 door scuff 최고. 이렇게 프리미엄하게 편하게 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근데 이 공간에서 오늘 고객님 조금 하나 더 추가를 하셨는데 기내식처럼 그 느낌을 한번 내봤어요. 이렇게 시트백 테이블 하면은 무선 충전기, 컵홀더는 물론이고 아주 편안하게 운행이 가능하십니다. 와, reclining 이렇게 했을 때는 정말 기내식이 필요 없네요. 이런 공간을 느낀 것 같아요. 카니발 하이리무진 최고. 일 열에도 당연히 프리미엄 공간을 완성시켰죠. 역시 프리미엄 리무진 시트가 딱 탑재가 돼 있으니까 나만의 리무진 시트가 콕 이렇게 안아줍니다. 그래서 허리에 버켓까지 아주 금상첨화인 우리 리무진 시트입니다. 색상도 이 열과 동일한 네이비, 바닐라 포인트를 했기 때문에 한치의 오차 없이 깔끔하게 작업한 우리 리무진 시트입니다. 자, 가운데 콘솔 쿠션까지 아주 금상첨화예요. 자, 레스트 목베개까지 말이 필요 없습니다. 자, 우리 리무진 시트 최고.
이 프리미엄 공간은 사실 사 인 전용입니다. 근데 이 차량이 차박이 된대요. 차박도 되는 그 프리미엄 차박 공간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 이 열을 회전을 하니까 이 열, 삼 열을 이렇게 마주 볼 수 있는 효과 아주 좋습니다. 아까 그 사 인승의 모드는 잠깐 잊혀졌겠죠. 이 차량은 프리미엄 차박 패키지만큼 사 인승 모드도 가능하고 육 인승 프리미엄 차박도 가능한 프리미엄 차박 패키지입니다. 근데 이 공간을 좀 더 다이닝 공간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A few moments later.
공간 테이블 하나로 이렇게 프리미엄 차박 공간을 더 업그레이드 시켜드렸습니다. 카페 분위기 정말 나는 것 같지 않나요? 겨울 춥잖아요. 이 공간에서 따뜻한 밀크티, 코코아 한 잔 타드리고 싶습니다. 공간 테이블 최고. 프리미엄 차박 공간에서 제일 핵심은 어떤 게 필요할까요? 이렇게 full trimming도 필요하지만 차박 공간도 필요합니다. 지금 삼 열에 rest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삼 열 rest 시트는 승차 모드도 가능한 rest 시트입니다. 전동 reclining은 물론이고요. 전동 reclining은 당연히 스위치 하나로 가능합니다. 근데 이 시트가 더욱 프리미엄하게 할 수 있는 부분, 무중력 모드 시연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등받이를 내리고 방석이 이렇게 들어 올리는 효과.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급 브레이크 밟았을 때도 안장이 올라와 주니까 참 편안하게 운행이 가능하죠. 정말 좋습니다. 릴렉션 레스트 시트 최고. 이렇게 무중력도 가능한데 침대 bedding이 가능합니다. 그 공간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위치 하나로 이렇게 full bedding 되는 우리 릴렉션 레스트 시트 정말 좋습니다. 와, 이렇게 정말 프리미엄하게 꽉 누웠네요. 상단도 물론 프리미엄이지만 양옆에 프라이빗한 커튼도 설치를 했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 아주 좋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체 full trimming을 작업을 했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 luggage, 트렁크까지 트리밍 깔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리가 추위가 잊혀지는 이런 rest 시트 공간. 아, 정말 이 웜 화이트 느낌이 정말 좋네요. 와, 정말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공간에서 오늘 고객님 추운 겨울철 대비를 했습니다. 무시동 히터 베바스토 제품으로 우리가 고객님께서 설정을 하셨고, 프리미엄 차 패키지에는 전기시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기시설을 이렇게 작업을 했기 때문에 오늘 고객님 무려 사백육십 암페어 대용량 배터리를 작업을 했습니다. 그 대용량 배터리 이따가 뒤쪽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 일산화탄소 감지를 위해서 일산화탄소 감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무시동 히터를 설치를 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구조 변경 대상입니다. 무시동 히터 최고. 트렁크를 이렇게 열어드렸는데 프리미엄 차 패키지 공간은 트렁크를 열었을 때 이런 공간이 형성이 됩니다. 와, 정말 괜찮죠. 카니발 하이리무진에서 두 마리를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방법, 의전도 되고 차박도 되는 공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근데 이 공간에서 전기를 빠지면 섭섭하죠. 전기 어디에 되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등받이가 올라오면서 하단부에 이렇게 양문형 수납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무시동 히터 토출구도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매립을 했고, 자, 양문형 수납함 열어볼게요.
배터리 정말 크죠. 우리 케이씨 인증받은 우리 유니테크사 배터리를 작업을 했고요. 인버터 삼천 킬로미터 주행 충전기 오십 암페어 깔끔하게 설정을 했습니다. 배선 라우팅하는 부분도 정말 깔끔하게 작업을 했고, 무시동 히터 우리 독일산 베바스토까지 깔끔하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이 전기 패널도 부족함 없는 스위치까지 깔끔하게 해드렸어요. 여기는 전기 파워 뱅크다. 파워 뱅크 최고.
따봉!
금일 작업기인 특장 카니발 에스더블유밴 하이리무진 이렇게 출고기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내용 중점은 이렇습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 기아 순정 사시면 정말 비쌉니다. 그렇지만 서원모터스 카니발 하이리무진 금액도 정말 괜찮을 뿐더러 합리적인 금액으로 잘 모아놨습니다. 합리적인 금액으로 퀄리티가 안 좋냐? 그것도 아닙니다. 실내 트리밍 받고 리무진 시트 봤을 때는 정말 고퀄리티 하이리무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의전이 되고 차박도 되는 나만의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어디서? 서원모터스에서 계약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우리 전시장 오시면은 전시차 있으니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에스더블유 서원 황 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봉!